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소라죠, 소라. 제가 지난 9월 15일 날 그 소라 공동구매를 한번 했었는데 물량이 작아가지고 많은 분들께 이렇게 판매하지는 못했어요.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그 해녀배 선장님 지금 이제 집에 따님 오셔가지고 식사하고 계시는데 얼마 전부터 좀 모아달라고 했어요. 한 200~300kg 한꺼번에 좀 많이 보내려고. 지금 한 200kg 이상 모아놨다고 하니까 내일 또 제가 한 달에 한 번 월요일, 화요일 이렇게 이틀 쉬는, 세 번째 주 일요일은 월요일도 쉬고 화요일도 쉬고, 일요일 지나고 나면 오늘 일요일이니까 시간이 좀 날 것 같아요. 내일하고 모레하고. 물론 다른 일도 많지만 기다리시는 분들을 위해서 요 소라 한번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. 가격은 10,000원 그대로고요. 택배비 5,000원. 단위는 3kg 단위만 판매합니다. 요 밑에 제가 고정 댓글로 남겨 놓을 테니까 블로그 들어가셔가지고 비밀 댓글로 주문해 놓으시면 제가 내일 모레 이틀 동안에 순서대로 연락을 드리고 또 이렇게 물건도 발송을 해드리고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. 또 보시고 자세한 내용은 제가 그쪽에다 블로그에다 글을 적어 놓을 테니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한번 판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코로나가 점점 확산자가 늘어나고 있는데 또 어디 바깥으로 나들이 다니기도 힘들잖아요. 요거 해녀가 잡아온 자연산 소라 요거 집에서 회도 좀 해 드시고 삶아도 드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요거 해가지고 한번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.